간절한 염원이 되었습니다. 찬란한 가야왕도의 도시, 아름다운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김해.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은 꼭 경남 김해시에서 개최되어야 합니다. 가야왕도 김해의 꿈, 이천이십삼 전국체전은 경남 김해에서. 인구 오십오만, 재정규모 경남 이 위, 전국 열네 번째 대도시 김해. 도시가 점점 발전하는 동안 시민의 꿈도 커졌습니다. 점차 새로워진 김해의 모습을 전국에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도 함께 커졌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마산, 천구백구십칠 년 창원, 이천십 년 진주에 이은 경남의 네 번째 전국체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준비는 이미 끝났습니다. 시민들에게 친근하게 다가서는 생활체육부터 국내 스포츠 발전을 위한 지원과 노력까지 대한민국 체육의 발전을 함께 이끌어온 경상남도. 전국체전 개최에 대한 김해의 열망은 그 어느 것보다 뜨겁습니다. 거창함이나 화려함보다는 진솔함으로 다가가려 합니다. 이천이십삼 제백사 회 전국체전을 동서남북이 소통하는 축제로, 전 국민이 응원의 박수를 보내는 화합의 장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전국체전 유치를 위해 경남도민들도 뜻을 모았습니다. 지난 일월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유치위원회 발대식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전국체전 유치기원 자전거 국토종주와 이천이십삼 전국체전 유치 결의대회, 이천이십삼 전국체전 유치를 위한 시민 등반대회, 이천이십삼 전국체전 김해 유치기원 김해시민 이공이삼 선언 등 삼백오십만 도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화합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십오만 김해 시민의 저력을, 가야왕도 김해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경남의 새로운 스포츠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는 역량을 아낌없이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반드시 김해가 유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최혜진입니다. 저의 고향이자 제가 프로골퍼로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김해시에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김해 유치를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스포츠가 살아 숨쉬는 김해.
네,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유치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김해 사람 아닙니까?
파이팅!
짠해요, 짠해. 안녕하세요. 가수 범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김해 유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김해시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유튜브 일 등 개그에서 이과 일 등으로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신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아, 전국체전 김해에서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바로 김해지.
안녕하세요. 가수 정다은입니다. 이번에 저희 김해시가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유치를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후! 아름다운 문화가 숨쉬는 저희 김해 전국체전에 유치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 유치 가자 가보자!
고대 국가인 가야의 터전이었던 이천 년 전부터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심장으로 우뚝 선 현재까지 한반도의 역동적인 역사와 함께해온 경상남도. 이제 대한민국 체육의 새로운 역사가 경상남도에서 시작됩니다. 뜨겁게 끓어오르는 열정, 힘차게 날아오르는 희망과 함께하는 자리. 모든 것을 쏟아부은 이들의 아름다운 도전과 굳게 쌓은 실력으로 겨루는 정정당당한 승부의 축제. 이천이십삼 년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는 경상남도에서 개최되어야 합니다. 열여덟 개 시군의 인구 삼백오십만 명, 대한민국 최남단에 위치한 경상남도는 기계, 조선, 제조업 등 대한민국 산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위한 스마트 공장 구축과 항공, 나노인프라, 해양 마리나 산업 육성 등을 통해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는 경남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경남은 탄탄한 산업을 기반으로 대한민국 체육 발전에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제구십구 회 전국체전 종합 오 위 입상, 도내 스물두 개 기관, 마흔네 개 스포츠 실업팀을 운영하며 전국체전 개최지로서 손색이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남은 엔씨 다이노스 야구단과 엘지 세이커스 농구단, 경남에프씨 등 프로스포츠 구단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며 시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지역별 운동장과 권역별 체육공원 등 폭넓은 스포츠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해마다 많은 국내외 스포츠 대회를 유치하고 성공적으로 치러낼 수 있는 것은 대도시 수준 못지않은 스포츠 시설을 꾸준히 갖춰나가며 전문 선수단은 물론 시민들이 함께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경남은 각종 국제대회를 개최하기 좋은 지역으로도 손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요트대회, 국제테니스대회, 세계 사격선수권대회 등이 경남에서 개최되어 각종 대규모 국제스포츠 행사의 개최 역량을 갖추고 있음이 확인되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 마산, 천구백구십칠 년 창원, 이천십 년 진주 등 세 번의 전국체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김해는 이천십칠 년 경남 도민체육대회와 이천십팔 년 경남 생활체육대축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내며 경남도민의 화합은 가야왕도 김해의 위상을 높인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대회 운영을 위해 실시한 체육시설 개선 사업으로 스포츠 대회 개최를 위한 더 나은 환경을 갖추었다는 평도 받고 있습니다. 대회 개최 기간 동안 김해 시민이 보여준 소통과 화합, 배려의 모습도 김해시가 전국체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음을 알 수 있게 하는 부분입니다. 따뜻한 날씨와 사통팔달의 편리한 교통망을 지닌 김해는 동계 전지훈련 장소로도 각광받아왔습니다. 남해고속도로와 중부 내륙고속도로, 부산 외곽고속도로와 대구 부산고속도로 등 전북으로 연결되는 고속도로는 물론 케이티엑스 진영역, 경남 주요 지역으로 연결되는 국도 등 한 시간 내에 도내 경기장에 닿을 수 있는 편리하고 체계적인 교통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창원, 부산으로 이어지는 시내버스와 경전철 등 김해 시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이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 국도 오십팔 호선이 개통되면 접근성이 월등히 좋아지게 되며 주경기장이 들어서게 될 김해시 상계동에는 숙박, 근린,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선수단은 물론 방문객들에게도 최적의 편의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태고의 신비가 잠들어 있는 천혜의 자연환경은 경남을 찾은 선수단과 관광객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산과 바다의 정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지리산과 남해의 웅장한 절경부터 세계적 문화유산의 향연까지 경남은 꼭 다시 찾고 싶은 아름다운 곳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경남이 주적지입니다. 경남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수의 대규모 국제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노하우와 도민들의 경남에 대한 자부심으로 다시 한번 전국체육대회 새 역사를 써나갈 것입니다. 지역경제의 산실인 기업과 스포츠의 만남으로 만들어가는 경제체전, 가야의 오랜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지는 문화체전, 뜨거운 열정과 스포츠 정신으로 모두가 하나 되는 화합체전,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손님을 맞이하는 미소체전, 대한체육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천이십삼 년 경남에서 시작됩니다.